여기 근데 아시죠? 네. 네. 오늘 처음이시라서 잘 모르니까 함우리 어머니들은 저희 또 외국분들 좀 같이 잘 챙겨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화이팅!
Còn cái khoanh tròn này thì tôi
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때마다 새롭고 그 주변 환경이 깨끗해지고 하니까 저도 마음까지 정화되는 것 같습니다.
벽화 그리기 전에는 동네가 침침하니 그랬는데 벽화 그리고 나니까 너무 밝아져서 동네 주민들이 정말 너무 좋아하고 있어요. <laughs> 봉사자 여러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립니다. <laughs>
네.
굉장히 오래 봉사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지역의 사랑이 굉장히 두터운 것 같습니다. 복지관에 여러 선생님들 이렇게 우리 북일이를 위해서 많이 도와주시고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참여하신 소감이 어떠신지?
처음에 좀 걱정했지만 잘 된 것 같습니다. 재미있고 <laughs> 뿌듯하게.
아, 뿌듯한.
네.
외국인하고 한국 사람하고 이제 관계가 좀 가깝게 생각하고 있어요.
네.
그리고 정말 재미있더라고요. 나중에 이런 뭐 벽화 그리는 또 있으면 좋겠습니다.
벽화? 네.
외국인도 같이 또 어린이도 같이 다양한 층으로 이렇게 하니까 오늘은 더욱 좋은 것 같아요. 앞으로도 벽화할 때는 외국인도 같이 어린이들도 같이 앞으로 또 어르신들까지 다 같이 해가지고 복지관 함우리 공동체에 그 벽화를 활성화할 겁니다. 앞으로 더욱 더 발전할 것이고 또 우리 동네를 아름답게 만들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있잖아요.
네.
사람들이 너무 밝아졌다고 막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
아,
이렇게 벽화를 치는 사람 지나가다 보잖아요.
네네.
어, 우리 동네 이렇게 아름다워지는구나 하는 걸 많이 느낄 거 아니에요. 그럼 사람들이 더 많이 동참을 할 것 같아요.
네네네.
예.
네, 어머님들이 또 발전해가지고 제가 막 가르쳐 드린 것처럼 뿌듯하게 <laughs> 네, 그렇게 벽화 하나씩 완성해가면서 너무 보람 있고요. 그리고 이번에 애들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학원에서 앉아서 그림 그린 것보다 너무 좋아해서 집에도 안 가려고 <laughs> 해요.
구호 다 같이. 네, 하나, 둘, 셋.